하고 있어? 인트로 있잖아. 뭐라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거.
뿌슝빠슝. 권태형의 질풍공강.
권태형의 질풍공강 1화 시작하겠습니다. 하려고 하는데 방금 전에 저희 미소분들이 저희 학생분들 데리고 왔는데 이번엔 남학생 학우분들이 저기 또 와서 학교 구경을 하고 있네요. 권태형의 질풍공강 1화. 1화지만 특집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시작합니다. 권태형의 질풍공강. 권태형의 질풍공강 1화. 정말 기쁘게도 제가 영화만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해 주셔가지고요. 지금 제 채널의 현재 구독자가 0명입니다. 정말 기념비적인 일이죠. 그래서 구독자 수 0명 기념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다른 채널들은 10만 명, 5만 명 이렇게 될 때 얼굴 까고 실명 공개하는데 과연 구독자 수가 0명에서부터 이렇게 얼굴 까고 실명 공개도 되는가? 어차피 볼 사람만 볼 거라고 생각합니다. 괜찮다고 생각해요. 두 번째 질문, 정말 컨셉은 이대로 괜찮은 것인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다른 궁금한 거 있으려나? Q&A? 내 자신에 대해서 좀 성찰을 해봐야 되나? 어차피 이 채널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권치킨닷컴이 있었잖아요. 그 밑에 권티비라는 데가 있었고, 그래서 한 영상을 한 2개 정도 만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다 역사 속의 유산이 되어버렸어요. 예, 그냥 그렇다고요. 1화 하려고 보니까 되게 할 거 없네요. 그리고요, 지금 약간 좀 멀쩡하게 나오잖아요. 지금 날씨도 좋고 뒤에도 막 캠퍼스 아름답고, 그래서 약간 테마를 뭔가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그런 채널로 착각하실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드리는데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오히려 이걸 계속 하게 된다면 절반 정도는 저의 해명 영상 그런 게 올라갈 거고요. 절반 정도는 저의 뻘짓 영상. 그러니까 순순환이, 그 좋은 순환이 계속되는 거죠. 제가 뻘짓을 하면 그걸로 해명 영상을 만들 수 있고, 그 해명 영상에서 또 뻘소리를 해서 또 해명 영상을 하고, 지금 약간 컨셉은 그런 컨셉으로 잡고 있습니다. 진짜 질풍 공강이라는 말과 맞게 지금 공강 시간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공강이 너무 심심하네요. 질풍공강이라는 이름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이 한 0명 정도 계셔서 말씀드릴게요. 한때 유행했던 웹툰 있잖아요. 질풍기획. 한때 그걸 보고 있어가지고요. 라디오 할 때 질풍공강이라는 게 불현듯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질풍공강으로 이름을 지었는데 어째서인지 인기가 좋았어요. 이게 아마 14화까지 했을 거예요. 게스트도 나름 있었고요. 이번에 게스트 있을까요? 그리고 지금 저희 연구실 앞에서 찍고 있는데요. 여기 교수님들이 많이 다닌대요. 그리고 어떤 교수님이 지금 영상 편집자를 구하고 있다는데 설마 걸리진 않을 거예요. 괜찮습니다. 저는 어차피 대학원 갈 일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안심해서 뻘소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근데 계속 여기서 찍을 거야? 아니 근데 솔직히 너무 개방적인 것 같아. 구독자가 0명인데. 혹시나도 저의 지인이 아닌 다른 곳에서 유튜브 채널을 돌아다니다 우연히 제 채널에 방문하시게 된 시청자 여러분, 길거리에서 저 알아보셔도 모른 체 해주세요. 그렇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냥 모른 체 해주세요. 사람이 은근히 많네. 질풍공강 1화는 여기서 끝이고요. 2화를 찍긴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컨텐츠가 없으니까 정말 재미없네요. 뭐라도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끝!